그날은 부모님께서 여행을 떠나신 날이었어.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나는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고. 그날 밤, 난 2층 거실에서 혼자 TV를 보고 있었는데 문제의 전화가 오게 된 거야. 네, 여보세요?
나는 너의 뒤에 있어.
누구세요? 아, 진짜 킹받게 하네. 감히 내게 장난 전화를 한 거야? 잠깐, 단순 장난 전화가 맞을까? 아니면 나 혼자 있다는 걸 알고 전화를 한 걸까? 에이, 장난 전화가 맞겠지. 문단속도 완료했으니 씻고 잠이나 자볼까? 여보세요?
나는 너의 뒤에 있어.
어디선가 나를 지켜보며 전화하는 것 같은 기분이라 무서워서 몸도 움직이질 못하겠어. 경찰에 신고를 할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꾹 눌러줘. 잠시 후.
이곳에 앉아서 잠시 안정을 취하고 계시면 저희가 집안 내부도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순경, 집안 내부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게.
예, 알겠습니다.
철저히 조사를 진행했지만 특이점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단순 장난 전화일 가능성으로 판단되네요.
내가 너무 예민했던 걸까? 단순 장난 전화였을 수 있는데 경찰까지 부르다니 말이야.
나는 너의 뒤에 있어.
분명히 전화벨도 울리지 않았는데 또 그 목소리가 들렸어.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 조사해보자. 소리의 방향은 이곳이 확실해. 이게 어떻게 저곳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누가 이런 장난을 친 걸까? 스피커를 끄자 바로 전화벨이 울렸어.
나는 너의 뒤에 있어.
꼭 범인이 나를 지켜보는 것 같아. 난 몸이 또 굳어지고 말았지. 친구들, 범인을 잡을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